오늘의 말씀과 숙고로 호혜성을 여기 예배당과 공동체의 지구배를 세워 성숙한 왕과 참된 목회자로 온전하게 돌아오게 하시고 온 누리 하나됨을 일깨우게 하소서. 또한 나의 성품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매 순간 특권을 통찰하여 회개하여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함께 하여서 정서적인 교육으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통한 구원이라는 말씀으로 성경 낭독 사도행전 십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 예수께서 우리에게 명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자기를 살아있는 사람들과 죽은 사람들의 심판자로 정하신 것을 사람에게 선포하고 증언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예수를 두고 모든 예언자가 증언하기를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다고 하셨습니다는 사도행전 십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들은 그리스도를 산 자들과 죽은 자들에 대한 죽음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고넬료에게 한 설교에서 베드로는 사도들의 사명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산 자들과 죽은 자들 모두에게 구원을 제공해 주시는 해방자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그들의 임무입니다. 고넬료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는 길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으며 유일하신 하나님이신 신명기 육 장 사 절의 말씀으로 이스라엘의 들은 들으십시오. 주님은 우리 하나님이시고 주님은 오직 한 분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을 붙잡기 위해 그들, 그의 조상들은 신들로부터 등을 돌렸습니다. 구속을 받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저 세상과 마찬가지로 이 세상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 믿음을 잃어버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이 상상했던 방법으로 모습을 나타내 보이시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고넬료는 주님을 두려워하였고 하나님의 율법의 계명을 지키셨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서 이 율법을 따라야 합니다. 심지어 기독교인의 집단들 사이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행한다는 것이 불가능하게 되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고넬료의 하나님의 두려워하는 삶을 은혜롭게 내려다 보셨으며 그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고넬료가 벌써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선한 일을 하는 모든 사람들을 우러러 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생 그리고 그분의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 없이는 구속은 불가능합니다. 정서적인 교육으로 우리는 신성한 존재의 특성과 구성품들, 즉 사랑과 진리와 생명 그리고 이러한 영적 요소와 관련되어 있는 것들을 이 범주에 들어가는 것을 인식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가치들, 즉 외적인 것들보다 성실성, 정직, 명예로움, 신뢰성, 존재의 성품의 가치를 주의를 기울이기 시작합니다. 그러한 것들에게 주의를 주고 그러한 것들에 참 가치가 있는 것을 인식하며 우리는 그러한 것에 더 예민해지면서 그러한 것들에 더 이상 우리에게 구체적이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그러한 것을 거의 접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구체적이지 않을 뿐입니다. 라는 말씀과 함께 예수님은 우리의 가까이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사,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그리고 주님과 교제하면서 천사적 관점으로 안심합니다. 억울한 고난을 받을 때 당신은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축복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삶 속에서 나의 영혼을 제대로 사용하는 것은 나의 영적 표현을 허용하는 것이요, 참나를 표현하도록 허용하는 것이요, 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 없으며 죽음에 존재하는 자는 것이 사라지고 생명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셨고 전쟁 막행 있는 곳에 평강과 평안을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